네, 우리 한화이글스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아쉬운 소식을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한화의 엔돌핀 송광민 선수가 또 군대를 가야 된다고 그러네요. 그동안 멋진 실력으로 한화의 대표 삼루수로 활약을 했었는데 헤어져야 된다고 하니까 정말 아쉬운 마음 그 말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귀여운 외모로 사랑받는 오선진 선수가 송광민 선수의 마음을 알았을까요? 네, 새로운 다크호스로 급부상을 하고 있는데 송광민 선수와 오선진 선수의 데이트 현장, 그 이야기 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대전 한반야구장. 한화이글스 선수들이 연습에 힘을 쏟고 있는데요. 안타까운 소식이 있죠. 우리 송광민 선수가 칠월 십삼일에 군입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팬들도 이 때문에 걱정이 많은데 송광민 선수가 할 말이 있다고 하네요.
미안하고 감독님이나 코치님이나 뭐 이런 여러분들 정말 미안하고 올해까지 그냥 끝까지 좋은 모습 풀경기 풀시즌 다 뛰는 걸 보여주고 그렇게 갔어야 되는데 예, 갑작스럽게 가는 바람에 저도 놀랬고 팬들도 많이 놀랬고 주변 직원들도 형님들이나 프런트나 너무 신경을 많이 쓰셔가지고 고맙고 뭐 이 년 어차피 대한민국 남자들은 다 가야 되니까 그냥 그냥 기분 좋게 이 년 갔다 와서 지금보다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깨 치료해주면 이제 홈런 치는 거예요. 삼십 개. 아, 원래 목표 삼십 개였는데 진짜 안 되더라고. 아, 도저히 아프지 말아야지.
역시 시원시원한 성격답게 굳은 의지가 느껴지네요. 이 년 후 다시 돌아와서 한화이글스의 다이너마이트 타선을 꼭 다시 이끌어주리라 믿습니다. 한화이글스는 연이은 패배로 최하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젊은 선수들의 선전으로 많은 기대를 하게 되는데요. 그 중심에 바로 한화이글스의 꽃사슴 오선진 선수가 있습니다. 최근 절정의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씨엠비 대전방송 송석선 해설위원의 오선진 선수에 대한 평을 들어보죠.
오선진 선수는 스스로 열심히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 본인이 어, 어떤 문제점을 찾아내고 앞으로도 그 문제점을 해결하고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를 보이다 보니까 성적이 꾸준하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 오선진 선수는 굉장히 기본기가 잘 돼 있고 풋워크가 좋기 때문에 어, 부드럽고 아주 날렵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화이글스의 어떤 내야수로서 어, 부족하지 않는 선수로 거듭날 것으로 생각합니다.
필요할 때마다 안타를 쳐주는 오선진 선수. 귀여운 외모로 많은 여성 팬을 확보하고 있는데요. 여성 팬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오선진 선수가 외모도 잘생기고 귀엽고 하니까 요즘에 또 수비도 잘하고 뭐 안타도 잘 치고 해주니까 앞으로 부상 없이 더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오선진 선수 멋있어요.
또한 한화이글스 응원단도 오선진 선수에게 많은 기대를 하고 또 열렬한 응원을 하는데요. 어떤 점 때문에 오선진 선수가 좋은지 얘기 들어볼까요?
우리 한화이글스의 귀염둥이이자 한화이글스의 꽃사슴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요즘에 또 오선진 선수가 우리 타격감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수비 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만 해준다면 아마 오선진 선수 어, 며칠 지나면 아마 여자분들이 여자 팬분들이 굉장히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물론 지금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지금처럼만 계속 해주신다면 아마 한화이글스를 이끌어갈 아마 내야수로 굉장히 멋진 활약 해줄 것 같습니다. 한화이글스의 귀염둥이 오선진 화이팅!
네, 요즘 오선진 선수가 최근 경기를 보니까 타격감이 살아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귀여운 외모와 또 눈웃음이 아주 매력적이시고요. 그리고 저희 여심들을 또 흔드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고요. 어, 앞으로는 오선진 선수의 활동이 좀 더 활발해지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또 그라운드에서 또 오선진 선수를 항상 뵀으면 좋겠습니다. 오선진 선수 화이팅!
그렇군요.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굉장히 많네요. 출중한 외모만큼이나 무한한 가능성을 보이는 오선진 선수. 이제 만나볼까요?
비결은 없고요. 그냥 방망이는 안 좋을 때 있으면 또 좋을 때도 있고 음. 그렇잖아요. 좀 치는 게 기복이 좀 있으니까 그냥 그런 잘 맞는 것보다 그냥 연습 많이 하고 장코치님이랑 좀 하고 있거든요. 밀어치는 연습 좀 많이 하니까 타구가 좀 조, 질이 좋은 타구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그냥 공 안쪽을 보고 저쪽 우중간 쪽 보고 밀어치는 연습 지금 계속 하라고 하고 계세요.
타격 실력보다 더 뛰어난 수비 실력을 보이는 오선진 선수. 장기적으로 한화이글스의 내야를 책임질 기대주임은 분명합니다. 수비에 대한 얘기도 들어봐야겠죠?
제일 수비하기가 편하, 편한 데는 유격수가 제일 편하고요. 그 다음에 삼루수, 그 다음에 이루수. 근데 그렇게 뭐 어디가 좋다 이런 건 없고 음. 지금은 제 상황이 다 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디가 안 좋고 더 좋고 그런 거 없이 그냥 나가는 대로 그냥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있죠, 계속. 음. 제가 그래도 막내예요. 삼 년 차인데도 음. 팀에 계속 막내예요.
아직까진.
그래서 좀 뭐 귀찮고 뭐 이런 건 없어요?
아, 없죠.
음.
당연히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리면 그런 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또 제가 만약에 연차가 많이 되고 했을 때 또 밑에 후배들이 들어왔을 때 또 당연히 그렇게 도는 거기 때문에 그걸 또 불만 가지고 그런 건 절대 없죠.
음. 음. 예.
제가 지금 주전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정원 선배님이 지금 부상으로 빠져 있는 상태를 제가 들어가서 뛰는 거기 때문에 뭐 남은 게임을 잘하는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냥 나가는 대로 그냥 열심히 하고 그냥 최선을 다하는 그냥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제일 저한테는 제일 그게 우선인 것 같아요.
한화이글스의 꽃사슴 오선진 선수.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많은 만큼 더욱 열심히 훈련에 매진해서 더 좋은 모습 팬들에게 꼭 보여주세요.
네, 헤어짐 있으면 또 다른 만남이 있겠죠.